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국힘이 은행의 대출금리 인하를 압박했습니다. 폭리처벌법. 네, 어제 그 조경태 국회의원이 은행이 금리를 폭리를 취해서는 안 된다 이런 발언을 했는데, 오늘 국힘에서 이러한 지도부에서 얘기가 나왔기 때문에 은행에 변화가 있겠다. 좀 늦은 감이 있죠. 늦은 감이 있는데 우리 국민들이 계속 외쳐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작년 여름부터 정인태 신지식인 TV에서는 이 금리를 인하해야 된다라고 계속 외쳤습니다. 계속 외치고 국민들 죽고 기업들 죽고 이게 뭐 하는 거냐라는 비판을 해댔는데 많은 사람들이 욕폭탄을 쐈습니다. 네, 금리를 올려야 된다. 계속 욕폭탄을 쏘고 환율이 뭐 1,500원대로 간다 했는데 지금 보십시오. 환율이 1,230원, 40원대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이 공급에 의해서 미국의 꼼수에 의해서 전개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거는 지금 유럽이라든지 일본, 중국 전체적인 정황들을 분석해서 우리가 다가가야 된다. 그래서 중국이나 지금 러시아는 금리를 내리고 있고 캐나다도 금리를 내린다라는 전망이고, 그리고 일본은 마이너스 금리를 유지하고 있는 거예요. 이유는 자국의 사정을 생각하는 겁니다. 자기 국민과 자기 국가가 다 무너지면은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그나마 대출금리 인하 압박을 하는 것은 잘하는 거다. 민주당도 함께 외쳐야 됩니다. 민주당도 가만히 있어서는 안 되고, 정의당도 지금 뭐 국회의원 360명으로 늘려라 이런 얘기나 하지 진정 국민들을 위하는 목소리를 내지 않고 있어요. 이게 심각한 문제고, 그나마 진보당에서 금리 인하하라라고 목소리를 계속 내왔는데 정치권이 전체적으로 목소리를 함께 내야 된다. 저는 이 분노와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분노가 치밀어 오르고 절대 이해가 되지 않는 이런 정황들. 어떻게 은행은 이자잔치를 벌이면서 이런 일을 할 수가 있을까? 그래서 네, 매일경제에서 여당이 은행의 대출금리 인하 압박을 했고 미국에는 폭리처벌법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서민들이 이자 고통이 아주 크다라는 거죠. 은행은 최대 성과급 잔치를 하고 있고요. 당국이 위법을 감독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중 8개사의 지난해 이자 이익은 무려 53조가 되는 거예요. 53조 3220억 원으로 추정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있을 수 없는 일이죠. 네, 그래서 은행권이 국민 고통을 담보로 사상 최대 성과급 잔치를 벌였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금융당국이 금리 인상 자제를 권고하자 예금 금리만 내렸다라는 것입니다. 네, 이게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어요. 그래서 금융당국이 또 대출금리 경고를 해서 우리 은행은 지금 금리를 인하했다, 이렇게 보도가 나오고 있고요. 네, 우리 은행 결국 금리 인하, 금융당국 성과급까지 압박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네, 금융당국 압박에 화들짝 은행권 대출금리 인하 행렬이 일어나고 있다. 그래서 우리 농협 하나, 네, 가계대출 인하 결정을 했다, 이렇게 기사가 나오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네, 결국에는 국민들이 목소리를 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침묵하고 있으면 안 됩니다. 외로운 싸움이거든요. 네, 금융당국 압박에 은행 대출금리 인하 확산하나. 네, 그래서 신한 하나 이어 우리도 대출금리 인하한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국민들이 계속 목소리를 내야 돼요. 국민들이. 네, 그래서 나쁜 이 금융 세력들이 저를 엄청 공격했죠. 이 금리 내려야 된다. 국민들 기업 한 개 기업 한 개 가게 다 무너진다. 미국보다 금리가 높아야 된다 하면서 계속 엉뚱한 소리를 해댔습니다. 그런데 과거에 금리 많이 준다, 그 저축의 시대의 발언을 지금 이 투자의 시대에 얘기하는 것은 옳지 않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국민들이 계속 목소리를 내서 이제는 한국은행도 기준금리를 내려야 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